안녕하세요. 애드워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저번에 볼륨 살리기 첫 번째를 알려드렸다시피 예고했다시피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은 드라이와 롤로 살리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요거는 조금 고난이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섹션을 뜨고요. 롤을 아래로 그냥 빗질하듯이, 그냥 빗으로 머리카락을 빗질하듯이 아래로 내린 다음에 위로 올리면 되는데, 이때 롤이 두피에 붙어 있으면 안 되고요. 이러면은 완전 직각으로 자국이 많이 나오시거든요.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볼륨을 살리고 싶은 만큼 공간을 띄워주시는 게 중요해요. 올린 다음에 롤이 머리카락에서 밖으로 떨어져야 돼요. 바깥쪽으로. 이쪽 머리를 살려드릴 건데 그냥 머리카락을 빗질하듯이 아래쪽으로 빗질을 해주세요. 빗질을 한 다음에 올리시면 돼요. 힘있게. 힘있게 올리시면 되는데 이때 머리가 롤이 두피에 붙어 있으면 안 되고요. 뿌리를 살리고 싶은 만큼 떠 있어야 돼요. 지금 보이실까요? 살짝 지금 두피는 이만큼 보이시죠? 떠 있는 거. 이렇게 해서 올린 다음에 지금 롤이 붙어 있죠? 이 머리보다 안쪽에 있죠? 그게 아니고 이렇게 띄워줍니다. 이 상태에서 열을 두피에 이렇게 하고 식을 때도 이렇게 두상에서 많이 바깥쪽에서 식혀줍니다. 자국이 많이 남지 않게 이렇게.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?
네, 우와.
다 그 위에 다시 살려볼게요. 똑같이 롤을 넣고 위로 올려주는데 올려서 찍는 게 아니고요. 밑으로 해서 올려서 밖으로 이렇게 공간을 줍니다. 두피에 열을 줍니다. 이렇게 바깥에서 식혀줍니다. 지금 여기 공간 보이시죠? 이만큼의 공간이 있으셔야 돼요. 이 공간만큼 볼륨이 많이 살아요. 이렇게.
음.
볼륨은 정말 많이 사는데 이거를 위에까지 하시게 되면은 자국이 많이 남으시기 때문에 요거는 머리가 너무 많이 얇아서 가라앉는 분들이나 아니면 완전 긴 머리라서 막 찍찍이든 매직기든 뭘 해도 빨리 가라앉는 분들한테 하시면 아주 좋은 팁이에요. 그러니까 단발머리 이런 분들보다는 옆두상이 너무 납작하시거나 아니면 긴 머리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이에요. 이거는 웬만하면은 약간 눈썹 위로는 이 방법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. 왜냐면 눈썹 위로 볼륨감이 이렇게 직각으로 많이 살게 되면은 두상 자체가 약간 이렇게 네모난 형태를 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안쪽 머리, 이런 눈썹 아래쪽으로 이렇게 백사이드나 이런 안쪽 머리에 볼륨감을 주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. 너무 유지력이 없거나 나는 너무 볼륨감이 없어서 스트레스야 하시는 분들은 꼭 해보시면 좋을 팁일 거예요.
느껴져요, 볼륨감이. 이거 빵, 빵, 빵.
보기에도 빵빵빵빵.
<laughs> 보이세요? 빵. <laughs> 텐션, 오, 텐션 good인데요.
안 그래도
근데 저는 뿌리가 살아있진 않잖아요.
맞아. 그렇긴 하죠.
뿌리가 이렇게, 오, 바람이 통하는 느낌인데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.
도전해보세요. 그럼 2탄도 감사합니다. 안녕.